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유월 십일일 토요일부터 유월 십오일 수요일까지의 오시리스 시험 무결점 드랍 및 암상인 줄의 위치와 판매 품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 주 오시리스의 시험은 소진에서 진행되며 무결점 완료 시 아이샤의 포용 정찰소총 숙련자 버전을 드랍합니다. 이번 주 암상인의 위치는 탑의 격납고에 있습니다. 위치를 모르시는 분들은 영상을 보고 따라오세요. 암상인의 경위 장비의 경우에는 무기는 한번 구매한 것은 다시 구매할 필요가 없고 방어구는 능력치가 마음에 든다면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판매 품목은 이중꼬리 여우입니다. 한번 발사할 때 적을 제압하는 공허 로켓과 지속적인 피해를 주는 태양 로켓을 발사합니다. 한 방에 두 발을 동시에 발사하는 것이 아니라 순차적으로 발사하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상당히 재미있는 무기지만 사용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다음은 프로스티입니다. 전력 질주 동안 수류탄 근접 공격 및 회피의 충전 속도가 증가하고 회피 시 질주 속도가 상승합니다. 무언가 착용할 만한 방어구가 없을 때 한 번쯤 사용할 만한 방어구로 어느 하위 직업에서나 사용할 수 있는 괜찮은 방어구입니다. 이번 주 프로스티의 능력치는 기동성, 의지, 지능의 합이 사십팔로 괜찮습니다. 다음은 페레그린 각반입니다. 공중에서 돌진 근접 능력을 사용 시 보너스 피해를 주고 모든 무기의 공중 효율이 상승합니다. 돌진 능력의 공중 타격 시 추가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은 사용되는 편이며 이번에 공중 효율 증가도 붙었기 때문에 이제 조금 사용되려나 생각되는 방어구입니다. 이번 주 페레그린 각반의 능력치는 좋지 않습니다. 다음은 또 다른 세상의 눈입니다. 우선순위의 표적을 강조 표시하며 수류탄, 근접, 균열 능력의 재생 속도를 향상시킵니다. 모든 무기의 공중효율에 약간 이점이 있습니다. 재생속도 상승 효과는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많이 사용되지는 않는 편입니다. 이번 주 또 다른 세상의 눈 능력치는 생존력, 의지, 지능의 합이 사십삼으로 쓸만한 편입니다. 암상인의 무기 판매 품목입니다. 추천할 만한 무기가 딱히 없으며 매달은 사거리 확보 장치가 달려서 피브이피에서 사용해볼 만하지만 총열이 아쉬우니 잘 판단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나머지는 영상을 마저 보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방어구 판매 품목입니다. 워록은 추천할 만한 방어구가 없으며 타이탄은 머리 방어구가 생존력, 위지, 지능의 합이 사십이로 초보용입니다. 헌터 또한 추천할 만한 방어구가 없습니다. 이것을 끝으로 이번주 오시리스 시험 무결점 드랍 및 암상인의 위치와 품목들을 확인해 보았으며 장비 구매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